도착. 그 근처에 있었네. 피언고. 안녕. 안녕. 음, 그 쉬고 있었네. 미안. 어미. 아이고. 보검아, 어딨냐? 에이, 참. 좀 두면 되지. 이렇게 뜯을 필요 있나? 찢을 필요 있나, 진짜. 응? 암지? <laughs> 무슨 자세야? 가자. 아. 아닌가? 음. <laughs> 뭐야? 응? 오. 보야. 옳지, 거기 있어, 거기 있어. <laughs> 여기 둘게, 여기 둘게. 자, 그래서 밥 먹어.
보검이 잘해.
음,
애들이 워낙 튼튼해서 저희 집에 오면 금방
그 둘이.
네, 그런 것 같아요. 특히 쉬울 거예요. <laughs> 네, 그런 애들이 적응하고 꼬시기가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꼬시기.
보검아 일로와. 보검아 얼른. 보검아 일로와. 너 여기서 뭐해? 빨리 와. 보검아 일로와. 엄마 추루 줄게. 보검아. 보검아 일로와. 보검아 아빠 오면 올 거야? 아빠가 한번 오고 있는데. 보검아.
그랬더니 허겁지겁 막 먹는 거야, 밥을. 얼굴을 쳐다보고.
음.
근데 너무 이쁘게 생긴 거야. 어, 그래서 내가 쟤는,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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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잠깐 통덧 잠깐 설치하고 저희가 지켜보고 있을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고 있으니까. 기다린다. 와라 제발. 안녕. 보검이 거기 있어. 있어 있어, 괜찮아. 옳지, 괜찮아. 보검이 안녕, 괜찮아. 옳지. 괜찮아 괜찮아. 그 뒤로 들어가 볼래? 옳지, 보검이 괜찮아. 아유, 우리 보검이. 보검이 길아빠 기억나? 괜찮아 괜찮아. 아유, 우리 보검이. 아유, 우리 보검아. 보검아, 배고프지? 옳지. 보검이 배고프지? 옳지 옳지. 힘들지 않아? 집에 가자. 보검아? 옳지, 우리 보검이.
저긴 닫혀있고.
보검아, 집에 가자. 보검아, 가지마, 가지마. 보검아. 그러니까 여기 들어가면 안 될까? 보검이 발 까만 거. 보검아, 가지마. 엄마 추루 줄게. 보검아, 가지마, 가지마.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일로 와봐. 보검이. 일로 와. 보검아. 보검아, 집에 가자. 보검아, 집에 가자. 들어가. 밥 먹어. 들어가. 보검아, 집에 가자. 세상에 너무 쉽게 잡.
선생님 올라오세요. 음, 괜찮아요. 저 눈 좀 눌러주세요. 앞으로 한번 주세요. 그죠? 놔주시고. 서서, 서서, 천천히. 스탑, 스탑. 통과.
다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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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아니야, 우리는, 우리는 일단.
천천히요, 천천히. 통과.
이거 열어드릴게요.
올라와서, 올라와서 해보세요.
잠깐만 열어드릴게요.
네, 올라와서. 이제 이쪽으로 스탑. 받아, 받아. 됐어, 됐어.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잠시만요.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괜찮아요.
천천히 먼저 먼저 해야 돼요.
이것도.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울지 마, 울지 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들어가서 울어.
어, 좀 떨려.
고생하셨어요.
잠시만요.
안 믿어서 미안해요. 고생하셨어요, 진짜.
괜찮아요. 저도 안 믿었을 거예요. 힘들었는데. 자.
가서 잘 살아.
잠시만요.
차, 차 어디
자, 됐어, 됐어. 보검이 맞아요. 아이고, 됐다. 네, 맞아요, 맞아요. 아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보검아, 보검아, 엄마. 나와, 집이야. 보검이 집에 왔어. 보검이 집에 왔어. 아유, 집에 왔어. 아유, 집에 왔어. 아유, 세상에. 집에 왔죠. 집에 왔어, 보검아. 고생했어. 아이고, 배를 깠어요. 여기서 잘 거야?
음. 엄마. 만지고 싶은데.